안녕하세요. SAMIRA 국제커플TV입니다. 지난주에 그 김장 외국인들의 삶의 체험 현장을 찍어봤는데요. 많이 고생했어요, 진짜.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오빠가 음식을 좀 준비했어요. 그러면서 술 한잔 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오늘은 먹방보다는 그냥 평상시에 정말 평상시처럼 대화하는 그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낮술이죠. 자, 낮에 마시는 술. 큰일 났어요, 우리.
아마 나중에 그냥 사람들이 우리 보고 그냥 <laughs> 술 지금 아직 안 마셨어. 그리고 비디오 제일 클 때는 아마 야, 야, 그거 알아? 야,
잘못했습니다. 항상 제가
네가 뭘 알아? 이야! 이렇게 그럴 수도 있어.
벌써 결과를 얘기를 하네요.
<laughs> 아니, 아니죠.
무섭다, 무서워.
<laughs> 아니죠.
<laughs> 일단 먹자.
네, 시작합시다.
자, 아, 배고파.
내가 먼저 술부터 이런 테라. 내가 그때 이거 어디서 받았어?
몰라? 근데
이겼어요. 어디서 이겼어요?
왜 술부터 먹냐? 밥을 먹어야지.
예, 안 돼요. 먼저 술 따라야지. 이거 내가 이거 뭐야? 아, 야.
술 많이 보고 싶었어?
네. 이거 오빠 오늘 족발 만들었어요.
정확히는 보쌈.
근데 소스는
필요 없을걸?
이거 뭐야 이거?
마늘.
마늘?
되게 맛있어.
마늘 안 먹으면 돼요.
<laughs> 마늘 안 먹어?
마늘 먹어요. 마늘 맛있어요. 마늘 많이 먹고 그 다음에는 오빠랑 이렇게.
뭔가 반대가 된 것 같은데? 남자가 마늘 엄청 먹고 이렇게 해서 아우 마늘 냄새 하지 마. 네가 한다고? 아우 냄새.
내가 그거 먹어야겠다.
뭐?
그거. 오빠 그거 이름이 뭐야?
아니야, 아니야. 고수.
고수, 고수, 고수. 여러분 또 한국 사람 고수 잘 안 먹는데요? 여러분 또 잘 먹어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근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고수 안 좋아요, 아니야?
나는 그 고수 비누 먹는 거 같아. 비누.
비누? 비누 냄새나요?
나는 그래. 맛있다.
한국 문화 진짜 너무 신기해요.
어떤 문화?
만약에 배가 고파도
응.
그런데 배가 고픈지 안 죽어요. 왜냐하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뭐라고?
맞지? 만약에 친구 많이 있잖아요.
응.
친구이나 아니면 선배 아는 사람 너무 많다.
네.
만약에 그 사람들이랑 계속 뭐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내가 배가 엄청 고파요. 그런데 뭐 돈이 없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 한 번씩 살 수 있어요, 아니야?
우리나라가 진짜 신기한 게 있어.
뭐야?
안녕 반갑다.
아하.
이게 아니야. 야, 오랜만이다. 밥은 먹었냐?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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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인사예요.
아니, 처음에 우리도 만났을 때 오빠가 나한테 계속 밥을 먹었어? 밥을 먹었어? 밥을 먹었어? 뭐야?
네.
내가 먹든지 안 먹는지 너 일이 아니야. 왜 이래? 너 밥만 생각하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나중에 그냥 이거 인사야.
인사예요, 인사.
그냥 밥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뜻이야.
진짜 힘들잖아. 막 돈도 없어.
음, 음,
친구들이 야, 그거 어떡하냐. 이게 아니라 야, 밥은 먹고 다니냐?
음, 맞아, 맞아.
근데 밥은 먹어. 돈이 없어도 밥은 먹어.
음, 음,
그래도 이렇게 얘기해. 아니.
음,
<laughs> 고기 사줘. 고기 사달라고.
음, 음.
대학교 때는 돈이 없어도 막 애들을 사줬거든.
아, 그래? 나 돈이 없을 때는 그냥 배가 고팠어요. 우리나라 그런 문화 없으니까요. 돈이 없고 그냥 오늘 물이나 마셔. <laughs> 왜?
너무 힘들게 살았네.
내 말에는 내가 그때 유학학생이었을 때.
유학생이었을 때?
알잖아. 내가 반년 동안 매일매일 김밥 먹었어요. 그래서 김밥을 지금 못 먹어요. 아침에 김밥, 점심에 김밥, 저녁 때 뭐?
김밥.
김밥.
이게 저번 주에 그 김장했을 때 그 보여드렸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미국 출장 갔다 와서 선물이라고 사온 아이리시 위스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특히 코너 맥그리거라는 분을, 그 선수를 이제 알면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맛있어요?
코너 맥그리거가 직접 뭐 판매한다는 양주라고 하던데, 그 사실 이게 좀 먹었어요. 이제 취해가지고. 근데 그때는 이제 맛도 모르고, 아 그냥 뭐, 아이고 우리 코너 맥형이 아유 파는 거라니까 먹자 먹자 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땐 진짜 맛을 모르고 먹었거든.
다시 먹어봐요.
아 근데 매워.
술 혼자서 달아?
아유 감사합니다. 좀 세지?
응. 좀 세요.
거기 숫자 있어요?
있어요.
나한테 기회 몇 번 줘요?
네 번?
오케이. 이거 1부터 50까지 4번 안에 맞춰야 되는 게임. 못 맞추면은 제가 마시는 거고, 4번 안에 맞추면은 이 사람이 먹는 거고. 25,
다운.
10,
다운.
5.
다운.
와이! 자, 1, 2, 3, 4 중이네.
음.
2 2 2
밑에.
2.
나 계속 4, 4, 4, 4, 4 생각했는데. 네가 맞췄어? 어떻게 맞췄어?
몰라. <laughs> 번호가 두 개인데?
두 개?
어, 번호가 두 개야 진짜.
뭐야?
근데 left 왼쪽 거 할게. 왼쪽 거. 번호가 진짜 두 개라니까?
음.
왼쪽 거다. 해봐.
25,
Up,
40,
down,
37.
down.
끝났어. <laughs> 잠깐만요. 마지막 기회. 28.
38.
아이씨.
오른쪽도 하나 더 있어.
응.
오케이. 다시 해봐.
40.
Down.
10.
Up.
25.
Up. 너무 끝났어. <laughs> 내가 봤을 때 넌 끝났어.
31.
아깝다.
32?
34. 그거 먹으려고?
아, 먼저 컬러. 뭐, 됐어, 됐어.
아, 뜨거워. 오, 됐어, 됐어, 됐어.
있어, 있어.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있어, 있어, 있어.
오, 근데 붙네. 뱉고 싶어? 하나, 둘, 셋. 괜찮냐? 왜 별로 맛 없어?
아니, 너무 세.
야, 두 번째 먹으니까 안 세. 처음에 크 막 이랬거든? 여기가 좀 뜨거워서. 지금은 안 그러네.
실패!
아닌데?
아니, 그거 이렇게 하면 푸딩 못해요. 여기 카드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응.
왜 표정이 그래? 아, 취했구나 지금 좀.
<laughs> 아니죠.
붙었잖아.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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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봐봐. 오, 오, 뜨거워.
있네, 있네. 자, 여러분, 오늘 저는 저기 꿈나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한 겁니다. 이게 저희 진짜 일상이고요. 근데 이제 일상 중에 이게 밥을 먹으면서 술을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오늘 참 재밌네요.
그리고 특히 이 시간대.
<laughs> 지금 몇 시야? <laughs> 3시 반이야.
이렇게 낮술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재밌네요. 그래도 뭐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약간 좀 정신을 이제 차리고 먹는 것 같아요. 원래 우리 이렇게 먹지 않은데.
맞아요.
여러분, 영상을 끄기 전에 딱 한 잔 마무리하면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